안녕하세요. 삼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대현동 대현럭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일삼억보다 이십삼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팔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 십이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북아현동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팔사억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 이, 이십이 년 삼월 삼일 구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삼성래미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팔억보다 십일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육 층 이, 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 칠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현저동 독립문파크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억보다 십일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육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 이, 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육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육팔억보다 십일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삼 층 이, 이십이 년 이월 삼일 십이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충정로 이가 충정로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육억보다 십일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일 층 이, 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 칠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마체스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 이, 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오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